한 6시쯤 됐는데요. 배가 고파가지고 예, 일어났습니다. If this very hot, I will use this. 다행히 한국에서 제가 피자 한 판을 갖고 왔는데, 예, 그거를 이제 데쳐 먹으려고, 데워 먹으려고 갖고 나왔는데, 우리 호텔에는 전자레인지가 없어요. 예, 그래서 옆에 와가지고 <laughs> 빌려 썼습니다. 예, 근데 제가 지금 묵고 있는 호텔 프런트의 직원은 정말 불친절하네요. 낮에는 괜찮았는데 야간 타임이라서 그런지 남자가 앉아있는데 엄청 불친절하네요. 예, 기분이 너무 안 좋았어요. 예. 근데 옆에 있는 호텔이 너무 친절하게 또 도와줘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예. 예, 도와줘서 예, 4분의 1쪽 챙겨드렸습니다. 예. 이제 먹으러 가볼까요? 예. 여기는 저런 차들이 다니네요. 저게 꼭 그 필리핀 같은 데 보면 지프니 뭐 이런 거 같네요. 예. 근데 훨씬 더 깨끗합니다, 차가. 예. 매연도 좀 덜 나오는 것 같고. 예. 나왔습니다. 지금 친구 소개로 근처에 있는 레스토랑에 갈 겁니다. 예, 어떤지 궁금하네요. 예. 예, 택시 타는데 노래도 크게 안 틀고 조용하고 <laughs> 좋네요. <laughs> 도착했습니다. 한 150바트? 150바트면은 얼마인가? 한 5,000원? 뭐 그쯤 하는 것 같아요. 예. 여기는 특이합니다. 예. 무슨 식물원 같아요. 식물원.
<gasps> 여기 테이블에 이렇게 꽃이 많아요. 시원한데요? 에어컨을 따로 틀었나? 천장이 높아서 그런가? 되게 좋네요. 예, 커피도 맛있을 것 같다. 예. 여기는 이런 QR코드를 주네요. 와, 요즘은 진짜 어디 가나 이런 첨단이 필요합니다, 진짜. QR코드 하고 나면 이제 메뉴가 나오는데, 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예, 했고, 음식 스파게티랑 버거가 있어서 주문하려고요. 예. 야, 요거 왜 안 나오지? 정말 많네. 정말 많죠. 좀 이게 전체적으로 나오게 하면 좋을 텐데. 요거 괜찮다 그래서 요거 시켰고, 버거 요거 시켰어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예.
What do you want? You like style
Yeah.
medium
ถ้าเป็นตัวคั่วอ่อนตัวนี้จะออกโทนเปรี้ยวเบอร์รี่เลยแต่ถ้าลูกค้าทานเข้มผมจะแนะนำเป็น House Blend เลยตัวนี้จะเข้มกลิ่น smoke จะเยอะครับ
or dark? Dark.
Dark is good or medium is good? I don't know. Explain to me. Okay, medium.
Oh, medium.
Medium ร้อนนะ
Yeah. 야, 뭘 설명해 줬는데 아메리카노 했더니 이거 세 종류 있다네요. 그래서 그냥 medium 했습니다.
ของ ลูกค้าสี่ รายการ นะคะ สปาเกตตี้ เบคอนหนึ่ง แล้วก็pork เบอร์เกอร์เป็นตัว original นะคะสตรอเบอรี่มี fresh แล้วก็ตัวอเมริกาโน่ลูกค้า เริ่มเป็น ตัว medium เนาะโอเคเป็นตัว hot นะคะ สี่ราย
예. 몰라가지고. 예. 여기서 먼저 돈을 내고, 먼저 돈을 내네, 여기는. 예. 음식 2개, 음료수 2개 해서 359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기서 맞네. 예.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지금 한 3.5배 뭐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4배 하고, 아, 예.
I menu to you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거금사, 예. 그러면은 한 얼마 정도 하는 거지? 3, 42, 한 13,000원? 뭐 이쯤 하는 것 같아요. 예. 여기 메뉴판이 요것도 있어서 갖고 와봤는데요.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되게 귀엽게 되어 있네요. 예. 근데 이게 업데이트가 안 돼 있다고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 중에서 가격이나 없는 게 있을 수도 있나 봐요. 그거를 좀 수정이 안 돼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괜찮은 것 같네요, 이것도. 예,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좀 뭔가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이렇게 딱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안 돼 있었는데 아까. <laughs> 이렇게, 예, 딱 예, 괜찮네요. 예. 음식이 맛있어야 될 텐데 궁금합니다. 이 친구가 시킨 게 뭔지 나왔는데요. 와, <laughs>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좀 이따 오면은 맛 좀 보자고 해야지. <laughs> 딸기 주스인가? 그리고 굉장히 커요. 예. 오, 원래 이게 음식이란 게 남이 시킨 게 제일 맛있어 보이죠. <laughs> 이건 뭔고? 아, 이거다, 이거. Strawberry milk. 아, 90바트. 얼마지? 아, 아직 바트에 대한 개념이 조금 약합니다. 예, 좀 시간이 지나면 좀 계산이 빨라지겠는데, 예. 물가가 싸긴 싼데 엄청 싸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방콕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른 지역에 가서 한번 물가 또 비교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우리나라 비하면은 한 70%? 한 20, 30%는 싼 것 같긴 해요. 예, 20, 30% 싼데 뭐 우즈벡이나 필리핀에 비해서는 그렇게 싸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예. 우즈벡은 물가를 따지면 한 40%, 50%? 한국에 비하면 진짜 3, 40% 하기도 했죠. 예. 물가는 우즈벡보다 좀 더 비싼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어떤지 좀 더 봐야겠죠? 보기 좋네요. 예. <laughs> 맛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 진하네. 아, 탄산수를 줬네요. 이거 먹으면서 같이 먹으라고. 이거 괜찮네요. 예. 아까 커피는 한 70바트, 80바트 정도 했으니까 그냥 일반 커피 정도 가격 정도 되네요. 예. 맛은 있어요. 예, 맛있어요. 예. 스파게티 맛있어 보입니다. 고기가 같이 있어서 더 좋네. <laughs>
กินให้อร่อย กินให้อร่อย
긴 하이알로이, 긴 하이알로이. 잘 먹겠습니다. 긴 하이알로이. 맛이 어떤지 궁금하네요.
You like?
야, I will taste. 와, 향신료 맛이 정말 강하네요. 예. 아, 그리고 좀 약간 맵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그런지 예, 맛이 조금 약한데 그래도 괜찮아요. 점점 <laughs> 매워지는데요? <laughs> 와, 이거 점점 매워지는데 이거? 맵네요 이게 진짜. 이게 레스토랑마다 조금씩 다르대요. 그래서 어떤 데는 안 매운데 여기는 이 레스토랑은 맵다고 하네요. 예, 자기도. 와, <coughs> 매운데 이거? 음식은 맛있어 보이는데 이 사이즈가 엄청 귀엽네요. 여기는 좀 비교가 된다고 해야 되나? 우즈벡은 좀 양이 많은데 여기는 양이 좀 적은 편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들 책이 좀 작나? <laughs> 맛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근데 보기만 봐도 신선하고 맛있어 보여요. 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사이즈가 귀엽네요. 예. 한 입에 먹기는 좀 그렇고. 맛있어요. 그러니까 예, 양은 좀 작지만 그래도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이것도 한 100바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한 3,500원 정도? 감자튀김 맛있네요. 여기는 정말 저렇게 타투를 많이들 합니다. 예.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차가운 걸 잘 마시기 좀 힘들어서 이 커피는 한 잔 마셨으니까 이 차를 하나 주문했는데요. 예, 이게 200바트입니다. 예, 깜짝 놀랐네. 예, 음식 두 개랑 커피랑 음료 해서 350바트였는데 이거 하나가 190바트, 한 200바트 했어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예. 여긴 차가 더 비싸네. <laughs> 요거 하나가 거의 한 6,000원 가까이 하는 거예요, 지금. 5,000원 넘는 거죠. 물가가 다른 것도 확인해 보겠지만, 예, 좀 차이가 조금씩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어떤 게 좀 싸고 어떤 게 더 비싼지, 그리고 지역에 따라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아마 타슈켄트나 남한강처럼 지역마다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으니까 방콕, 요 아직 제가 방콕에 있으니까 다른 지역도 어떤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여기도 저렇게 한 번씩 물을 뿌려서 더위를 식히네요. 예. 지금 여기는 2월 달인데 <laughs> 예. 시원합니다. 진짜 에어컨도 안 틀었는데도 시원하네요. 예. 예, 식당에 나와가지고 방콕 시내 쪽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예. 방콕 시내로 가는데 요금이 아마 400바트 정도 예상한다는데, 그러면은 택시값만 12,000원, 13,000원 뭐 이 정도 나오는 거죠. 아, 호텔에서 시내까지가 되게 머네요. 이 호텔 숙소를 잡을 때 좀 그런 거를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 생각을 못하고 그냥 깔끔해 보이는 대로 했더니, 예, 위치를 못 보고 예약을 했더니 이런 좀 불편한 점이 있네요. 이번에 갔다 오고 나서 좀 호텔을 바꿀 수 있으면 바꿔보려고요. 근데 지금 COVID test 때문에 테스트고를 5일차 때 또 해야 돼서 그게 변경이 가능한지 잘 모르겠네요. 예, 확인을 갔다 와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